안녕하세요. 예시답안 보고 논술 실력 키우자 시간입니다. 오늘은 중앙대 논술 이천이십삼 학년도 모의논술 일 번 문제 가지고 공부하겠습니다. 여러분, 그 논술 예시답안은 어, 합격의 기준입니다. 예, 그래서 이 기준을 정확하게 공부를 하셔야 됩니다. 자기 혼자 열심히 써봐야 합격 기준하고 멀면 노력의 의미가 하나도 없겠죠. 그래서 각 문제 패턴마다 어떤 형식을 가지고 있는지 그 형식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고요. 그 형식 안에 있는 내용은 독해력 싸움입니다. 그래서 이 논술에는 형식과 내용이 있거든요. 근데 이 형식은 어렵지 않습니다. 하지만 이 내용을 채우는 거는 어렵습니다. 물론 그렇다고 형식도 쉬운 거는 아닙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 형식을 공부하는 거거든요. 자, 문제를 한번 읽어볼게요. 제시문 가부터 라에서 중심 인물이 웃게 된 직접적인 계기와 그 웃음에 담긴 중심 인물의 감정을 각각 찾아 하나의 완성된 글로 논술하시오. 부담스러운 단어이긴 한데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여러분, 중앙대 논술, 인문 논술 일 번 문제 패턴은 크게 세 가지 부분으로 나뉩니다. 하나, 그 다음에 둘. 그래서 얘가 A, 얘가 B, 얘가 C입니다. 그래서 이 A와 B와 C 중에 뭐가 제일 어렵게요? 얘가 제일 어렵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요거는 뭐 그냥, 음, 그냥 편하게 쓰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일 번이 뭐가 어렵냐? 일 번에는 이런 어떤 제시문을 보고 키워드를 뽑아내는 요 작업이 어려워요. 요거는 이 내용에 해당이 됩니다. 여러분, 이 A, B, C, 그 다음에 각 A, B, C에 부-, 들어가 있는 구성을 아는 거는 형식이거든요. 그래서 형식을 아는 건 되게 쉬워요, 어떻게 보면. 근데 문제는 내용이에요, 내용. 어떻게 내가 내용을 쓰고, 어, 잘 쓸 것인가. 자, A부터 한번 볼, 볼까요? 어, 중심 인물이 웃게 된 계기와 감정을 각각 찾아 쓰라고 했잖아요. 이제 첫 번째 A 부분에서는 그냥 가부터 라에는 뭐 제시문 가부터 라에는 이렇게 해도 되고 제시문을 써도 되고 안 써도 됩니다. 내가 쓸 게 많다 그러면 제시문을 안 쓰는 게 좋고, 아, 내가 진짜, 음, 분량이 부족하다 그러면 제시문 써서 몇 글자라도 이렇게 분량을 확보하는 게 좋겠죠. 음, 다양한 상황에서 중심인물이 웃는 모습이 나타난다. 뭐 가볍게 시작했습니다. 더 욕심 부리지도 않고.
그 다음에 이제 B에서는 각각의 중심 인물들의 이름이 나오죠. 춘향이 나오고 식구들 나오고 웃는 사람들, 아, 하나코 나오고 교수 이렇게 나오고. 그러면 여러분들 어, 각각 찾아서 쓰라고 했기 때문에 중심 인물이 웃게 된 계기와 감정을 쓰라고 했으니까 계기 한 문장, 감정 한 문장 이렇게 두 가지 문장으로 쓰면 되겠죠. 그래서 B는 첫 번째 문장에는 계기, 두 번째 문장에는 감정을 쓰면 되겠습니다. 자, 패턴은 이렇게 됐죠. 춘향은 뭐뭐 한순간에 웃게 된다. 그 다음에 이 웃음에는 뭐가 담겨 있다. 식구들은 어쩔 때 웃는다. 그 다음에 두 번째 문장 이 웃음에는 뭐가 담겨 있다. 하나코는 어쩔 때 억지 웃음을 짓는다. 이 쓴 웃음에는 어, 뭐가 분노가 담겨 있다. 교수는 어떤 상황에서 미소를 짓는다. 이 웃음에는 뭐가 담겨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 쭉 읽어보니까 어때요? 아, 이런 패턴으로 쓰면 되는 거구나. 그대로 따라가는 거죠. 중심 인물, 그 다음에 울게 된 계기, 웃게 된 계기, 그 다음에 감정, 이렇게 두 개의 문장으로 쭉 쓰면 되는 거죠. 이게 형식이에요. 형식. 문제는 내용이죠. 그 다음에 이제 최강 어려운 거 C 부분, 이 부분에서는 이제 요약을 하는 겁니다. 요약. 앞에 내용을 요약을 하는데 그냥 이 요약하는 게 이 부분에서 이제 조금 많이 어려워요. 그래서 결론적으로 중심 인물은 반전, 성장의 발견, 불가항력적 상황, 예외성 이런 단어들을 잘 뽑아내셔야지. 물론 A라는 단어를 뭐 다양하게 A 다시 뭐 에이투 다시 이런 식으로 표현해도 맞죠. 근데 A라는 내용을 B로 요약하면 안 되겠죠. A라는 내용을 C로 요약하면 안 되겠죠. 비슷하게 요약하면 괜찮은데 마찬가지로 여기 있는 단어들도 마찬가지입니다. 단어들도 비슷한 단어를 뽑아내면 감점 요소는 없습니다. 아, 근데 잘못 뽑아내면 감점이 됩니다. 아시겠죠? 예시답안 보고 합격하자 시간이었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